닭고기입니다. 지금은 무인 판매 시간이에요. 냉장고에서.
네, 안녕하십니까. 반찬 야채특공대 홍성수대표입니다. 제가 반찬 야채특공대 가게를 오픈하는데 모델이 되는 요즘 젊은 층들이 많이 이용하는 국거리 반찬 가게 화면입니다. 저는 야채, 깻잎이라든지 마늘장아찌라든지 이런 오래되는 밑반찬거리를 준비하고 진열하고, 또 가락시장에서 구입한 다양한 계절 특산품 나물을 직접 저 아시는 주방 이모께 부탁해서 만들어서 당일 추천 메뉴로 이렇게 올리는 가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간단한 설명 듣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밑반찬거리와 그날그날 오늘의 특선 메뉴를 준비하는 반찬가게 잘 될 것 같습니까? 잘 될 것 같거나 걱정거리가 있으신 분은 댓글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